가요무대 사십 주년 생방송에서 무슨 일이? 송가인의 눈물, 설운도도 말을 잇지 못한 충의 순간. 가요사의 산증인들이 한자리에 모였고 세대를 초월한 무대가 펼쳐지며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가요무대 사십 주년 기념 생방송 그 찬란한 이름만으로도 전율을 자아냈던 순간, 모두의 기대를 모은 마지막 피날레가 다가왔다. 그리고 바로 그때 누구보다 완벽하게 무대를 장악하던 송가인의 눈가에 뜻밖의 눈물이 맺혔다. 감정에 북받친 듯 그녀는 노래를 멈추고 조용히 마이크를 내려놓은 채 무대 아래로 사라졌다. 현장은 일순 정적에 휩싸였고 관객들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숨을 삼켰다. 모든 것이 순식간에 일어났으며 마치 대본에 없는 장면처럼 방송은 급히 다음 순서로 넘어갔다. 트로트의 산증인 설운도는 잠시 말을 잃은 채 무대 가장자리에 멈춰섰고 그의 표정에서도 당혹감이 역력했다. 카메라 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한치 앞도 예상할 수 없던 생방송, 그리고 그 속에서 벌어진 미스터리한 순간. 지금 모두가 궁금해하고 있다. 도대체 그 밤 송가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당초 이날 방송은 수많은 아티스트들의 향연 속에서도 단연 송가인의 피날레 무대로 절정을 이루리라 예고돼 있었다. 그녀는 고 배호의 명곡 누가 울어를 선곡하며 특유의 깊은 감성과 압도적인 몰입력으로 무대를 사로잡았다. 처음엔 차분하고 절제된 표정으로 시작했던 그녀는 곡이 중반부에 이르자 이내 흔들리는 눈빛과 함께 입술을 떨기 시작했고 갑작스레 눈가가 촉촉이 젖더니 끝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듯 조용히 마이크를 내려놓았다. 그리고 모두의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송가인은 아무 말 없이 천천히 무대에서 퇴장했다. 그 장면은 생방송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조용했고 순간 시간마저 멈춘 듯한 정적이 흘렀다. 현장에 있던 수백 명의 관객들은 무언가 심상치 않음을 직감했지만 아무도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다. 그리고 카메라가 꺼지고 조명이 내려간 뒤 무대 뒤에서 그녀를 직접 목격한 한 스태프는 이렇게 말했다. 그녀는 무너진 듯 무대 뒤편에 앉아 눈물을 멈추지 못했어요. 저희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었고 대본이나 리허설 어디에도 그런 장면은 없었습니다. 그저 공연 중 하나였어야 할 무대는 그날 밤 모든 이의 가슴에 강렬한 여운을 남긴 하나의 사건으로 바뀌었다. 그녀는 왜 울었고 무엇이 그녀를 그토록 무너지게 만들었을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 감춰진 이야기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다. 현장의 공기는 마치 누군가 리모컨으로 정지를 누른 듯 그 순간 멈춰버렸다. 앞선 무대들에서는 웃음과 환호가 가득했지만 송가인이 갑작스럽게 퇴장한 직후 분위기는 순식간에 싸늘하게 식어버렸다. 누구 하나 말조차 꺼내지 못하는 정적 속에서 사회를 맡고 있던 설운도는 다급히 마이크를 들어 조심스럽게 외쳤다.
가인아, 무슨 일이야? 그의 목소리는 울림조차 작았고 당혹스러움과 걱정이 동시에 섞인 채 떨리고 있었다. 무대 아래로 사라진 송가인을 향해 걸음을 옮겼지만 그녀는 그 어떤 대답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군 채 있었다. 모든 이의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됐지만 정작 그 누구도 그녀의 마음을 알지 못했다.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급박하게 속삭이는 소리가 퍼졌고 무대 뒤편에서는 연출진이 초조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당황한 제작진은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예정에 없던 광고 화면으로 급히 전환했고 티비를 통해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전개에 혼란에 빠졌다. 무엇이 그녀를 그렇게 만든 걸까? 누구보다도 프로페셔널한 송가인이 왜 그 순간 말을 잇지 못했던 걸까? 그날 밤 무대 위에 남겨진 건 음악이 아닌 질문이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온라인은 마치 불이 붙은 듯 뜨겁게 달아올랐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커뮤니티를 막론하고 모든 플랫폼에서 관련 게시물이 쏟아졌고 샵 송가인 밑줄 무슨 일, 샵 가요무대 밑줄 사건, 샵 설운도 밑줄 충격 과 같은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을 단숨에 장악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송가인의 돌발 퇴장과 설운도의 당황한 모습은 단 몇 초 만에 전국적인 화제로 번졌다. 엑스, 구 트위터에는 수많은 시청자들의 글이 쏟아졌고 각종 추측과 걱정이 교차하며 불안한 분위기를 더했다. 한 시청자는 다음과 같은 글을 남기며 충격을 전했다. 가요무대 사십 주년인데 송가인님이 무대에서 내려왔다니 뭔가 심상치 않다. 설운도 선생님도 멘붕인 듯했다. 그 글은 순식간에 수천 번 리트윗되었고 댓글에는 설마 무슨 사고? 몸이 안 좋은 건가요? 진짜 걱정된다 는 반응이 이어졌다. 일각에서는 방송사고를 의심했고 일부는 감정적인 트라우마나 개인적인 이슈가 배경일 것이라는 추론도 제기되었다. 사건의 전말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였다. 그날 밤 송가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의 이름이 아니라 전국민의 마음속에 의문으로 남겨진 이야기가 되었다는 것. 그녀가 그날 선택한 곡은 다름 아닌 고, 고, 배호의 명곡 누가 울어. 이 노래는 생전에 배호가 가족과의 마지막을 앞두고 부른 것으로 오랜 세월 동안 이별과 그리움의 상징처럼 회자되어 왔다. 단순한 리메이크로 보기엔 너무도 깊은 감정이 실려 있었고 노래가 시작된 순간부터 송가인의 표정은 무언가 달라 보였다. 그녀의 눈빛은 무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어딘가 멀고 아픈 과거를 바라보는 듯한 느낌을 자아냈다. 이후 온라인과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 곡이 단순한 헌정이 아닌 송가인 개인의 사연이 투영된 선택이었다는 해석이 빠르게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특히 한 팬카페에는 의미심장한 글이 올라와 팬들의 궁금증에 불을 지폈다. 최근에 송가인 씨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하셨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혹시 어머니에 대한 걱정, 그리고 감정이 겹쳐서 무대 위에서 그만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신 건 아닐까요? 이 글은 빠르게 공감을 얻었고 많은 팬들은 그녀의 심정에 공감하며 댓글을 남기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노래가 아니라 그녀의 눈물이 진짜 이야기였다 고 말했고, 또 다른 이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숨기지 않는 그녀야말로 진짜 예술가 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곡의 의미와 그녀의 상황이 묘하게 겹치면서 누가 울어는 단순한 레전드 트랙이 아닌 그녀의 심장 속 이야기로 재탄생한 무대였는지도 모른다. 그녀는 울지 않으려 했지만 노래는 이미 그녀의 마음을 대신해 울고 있었던 건 아닐까. 사건 발생 하루 만인 오늘 아침, 송가인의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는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그들은 이번 상황을 단순한 방송사고로 규정하지 않고 그녀가 오랜 시간 쌓아온 심리적 압박과 무대에 대한 진심 어린 부담감이 겹친 결과라고 밝혔다. 송가인 씨는 최근 바쁜 일정과 방송 준비로 인해 심리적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녀에게도 의미가 컸기에 감정이 폭발한 것 같으며 현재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께 심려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짧지만 진중했던 이 입장은 오히려 더 많은 여운을 남겼다. 단지 컨디션 난조라는 가벼운 설명으로 넘어가기에는 그날 무대 위의 눈물은 너무도 생생했고 진실했다. 포켓돌 스튜디오는 그녀가 현재 외부와의 접촉을 최소화한 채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있으며 회복 이후 직접 팬들과의 자리를 마련할 예정이라 덧붙였다. 무대 뒤에서 감정이 무너질 만큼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었던 그녀. 그 누구보다 강한 척해왔던 송가인의 인간적인 면이 드러난 이번 사건은 우리 모두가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프로라는 이름 뒤에 가려진 예술가의 고독한 그림자를 마주하게 했다. 그리고 바로 그 진실됨이 팬들의 마음을 더 깊이 울리고 있는지도 모른다. 같은 날 무대에서 누구보다 가까이 송가인을 지켜본 설운도 역시 짧지만 묵직한 입장을 내놓았다. 트로트계의 산증인이자 가요무대의 상징과도 같은 그가 사십 년 음악 인생 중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고 밝힐 정도였으니 그 충격은 결코 가볍지 않았다. 저 역시 무대 위에서 그런 송가인을 처음 봤습니다. 사십 년 음악 인생 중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 많이 놀랐습니다. 가인이가 무사히 회복하길 바랄 뿐입니다. 짧은 말 속에는 당혹감과 안타까움, 그리고 후배를 향한 진심 어린 걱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평소 밝고 강한 에너지로 무대를 장악하던 송가인의 돌발 퇴장은 그 누구보다 음악 인생의 희로애락을 함께 겪어온 설운도에게도 충격으로 다가온 것이다. 무대 위에서 서로를 마주본 순간 그는 단번에 느꼈을지도 모른다. 그녀가 노래를 이어갈 수 없었던 이유, 그리고 숨기려 했던 감정의 무게를.
그는 그저 선배로서 그리고 동료 아티스트로서 조용히 그녀의 회복을 기도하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그 진심은 방송을 본 수많은 시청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고 누구보다 무대를 사랑해온 두 사람의 친목 속 교감은 오히려 어떤 말보다 더 큰 울림으로 다가왔다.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었지만 오히려 그 순간은 송가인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무언가를 억지로 꾸미지 않았기에, 완벽함 대신 진심이 흘러넘쳤기에 팬들은 그 안에서 가수 송가인, 그리고 인간 송가인의 깊이를 다시 한번 느꼈다고 말한다. 노래가 아닌 마음으로 울었다 는 반응이 쏟아졌고 누군가는 그녀는 무대 위에서 울었지만 우리 마음속에서는 더 크게 빛났다 고 적었다. 그녀가 노래를 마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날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가장 강렬한 감동으로 남았다. 무대란 결국 마음을 나누는 공간이라는 걸 그녀는 그날 행동으로 증명해 보였다. 기교나 완벽한 엔딩보다도 진심이 전하는 울림이 훨씬 더 깊게 스며든다는 걸 모두가 체감한 순간이었다. 한 네티즌은 댓글을 통해 이렇게 표현했다. 송가인 씨는 언제나 진심으로 노래하는 가수입니다. 울어도 내려와도 그녀는 최고의 무대였어요. 그 짧은 문장은 팬들의 마음을 대변했고 수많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노래가 끝나지 않아도 괜찮았다. 그녀의 마음이 먼저 닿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진심 하나만으로도 팬들은 오늘도 그녀의 곁에 머무를 이유를 충분히 찾고 있다. 현재 그녀는 모든 일정을 잠시 멈춘 채 조용한 휴식 속에서 마음을 다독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화려한 무대 위에선 늘 단단해 보였지만 지금 그녀에게 필요한 건 조명도 박수도 아닌 진짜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시간일 것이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녀는 침묵 속에 머무르기보다는 직접 팬들에게 진심을 전할 기회를 준비 중이라고 한다. 가까운 시일 내에 인터뷰나 브이라이브 방송을 통해 그날 무대에서 말하지 못한 이야기와 지금의 감정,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을 조심스럽지만 솔직하게 들려줄 것으로 보인다. 단절이 아닌 잠시의 멈춤, 후퇴가 아닌 깊은 숨 고르기, 송가인의 선택은 결코 포기가 아니었다. 누군가는 말했다. 가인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잠시 쉬어갈 뿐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지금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대표하고 있다. 노래는 멈췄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언제나 그래왔듯 그녀는 다시 무대 위로 돌아올 것이다. 더 단단한 눈빛과 더 깊은 진심을 안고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